앞으로 100년 동안의 공헌을 내가 다 해결하고 있다, 지금.
예.
예.
여러분들 SK하이닉스가 어디로 오는 줄 아시죠? 용인으로 와요. 무려 120조가 10년간 투자되는 사업이에요.
잠깐만요. 용인으로와요.
<laughs>
요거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예. 여러분, 용인으로와요. <laughs> 전화로. 우리 용인이 이렇게 좋습니다. 경기도의 대표를 용인으로 해주세요. 아, 근데 말 듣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용인으로 와요. <laughs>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관문이 하나 남았잖아요. 수도권 개발은 국무회의를 거쳐서 통과해서 대통령 재가사항이에요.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결재를 했잖아요. 옛날 나의 친구예요. 제가 지난번 시장 됐을 때 슬로건이 나의 친구 문재인. 네. <laughs> 문재인 대통령이 국가위원을 했잖아요. 그때 그 옆자리에. 국회 의원실도 323호, 324호 친구 백군기가 SK를 유치하는데 그거 사인 안 하시겠어요? 그래서 용인으로 와요. 이게 된 거야. <laughs> 그냥 뭐 재정이 넘쳐요. 넘쳐요. 정말이에요.
해석이 넘쳐.
또 꿀단지가 하나 빠졌어요. 경부고속도로에 연해서 지금 하고 있는 플랫폼 시티. 판교보다 조금 더 커요. 정말 첨단 도시, 복합도시가 생긴다.
아니,
그래서 용인을 오세요. <laughs> 김어준 총수가 방송국을 앞으로 하나 열 계획을 지금 하고 있나요, 없나요?
예.
용인을 오세요. <laughs> 그러나 반도체는 앞으로 미래의 쌀입니다. 그것이 들어오니까 우리 용인은 정말 스테디하게 굴곡 없이 계속 정말 번창할 수밖에 없다 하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용인을 오세요. 예.
특례시를 만들었잖아요. 특례시 만든 건 전부 다 민주당 시장이 하는 데예요. 고양시, 수원시, 용인시, 창원시. 민주당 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지방자치의 뿌리, 김대중 대통령께서 지방자치에 대한 뿌리, 이걸 강조하셨잖아요. 옷은 이제 맞게 입었어요. 옛날에는 품이 적어가지고 터지는 거야. 근데 이제 품에 맞는 옷은 입었어요. 근데 이제 호주머니에 넣을 걸 지금 우리가 받아와야 되잖아요. 정말 지방자치의 꽃을 피울 수 있는 그런 틀을 놨다. 그러면 그걸 완성을 누가 해야 되겠어요? 제가 해야죠. 네, 제가 재선을 꼭 해야 돼요. SK 하이닉스, 플랫폼시티, 그 다음에 또 공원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특례시도 정착시켜야 되잖아요. 그럼 누가 해야 되겠어요? 제가 재선밖에 길이 없죠? 예, 여러분들이 나서면 재선이 됩니다. 예. 백군기 TV가 있는데 여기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됩니다. 예. <laughs>
김어준 TV도 어디 가시겠어요? 용산밸리에 들어와야지.
용인에서 오래됐는데 지금.
용인은 와요.